안녕하세요 여러분, 후니라이프의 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독자분께서 부탁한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댓글 중에 김치 돈가스 나베를 되게 맛있게 먹었대요. 그래서 그걸 한번 해달라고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나베는 먹어본 적이 없어요. 이게 나베가 되나? <laughs> 잘 모르겠고, 혹시 보고 계시면은 일단 오늘 제가 하는 거 꼭 한번 해보세요. 저는 나베가 아니고 김치 돈가스 돈부리를 준비했습니다. 이 요리는 솔직히 제가 예전에 동경에 살 때 좀 많이 먹었어요. 너무 김치가 먹고 싶고 그리고 돈가스 좋아해가지고 그냥 뚝딱뚝딱 만들어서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일본 김치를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레시피를 제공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일본 김치로 만들면 안 되잖아요. 그 레시피가 정확히 만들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레시피를 만들어 봤어요, 저번에. 근데 제가 이 레시피를 만들기 위해서 김치를 사러 갔는데 이 중국산 김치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그때 그걸로 만들어 봤거든요. 아주 맛있었습니다. 진짜 맛있었는데 아무래도 이 한국 김치를 사왔어요. 오늘 제가 기본적으로 레시피를 만들었으니까 그걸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들 이 김치가 맛 자체가 다 다르잖아요, 가정마다. 그래서 이 요리는 어떻게 보면요, 레시피가 뭐 정확히 딱 떨어지게 할 수는 없어요. 일단 보세요. 후니아재가 일단 만든 레시피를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들 나중에 그 입맛에 맞게 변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재료 소개 하겠습니다. 김치 제가 사온 거 보세요. 이게 저도 처음 먹어보는데 농협김치래. 풍산김치. 이게 맛있나요, 여러분? 그리고 돼지고기, 저는 홋카이도산. 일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지고기가 다 팔아요, 돈가스용이. 그렇게 손질이 다 돼가지고 이렇게 칼집 들어가 있는 게 팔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할게요. 그리고 계란. 계란은 이 두 개를 준비했는데 요번에 커요. L, L 사이즈래 이게. 투엘 사이즈. 자, 그럼 오늘 뭐 재료 뭐 할 게 없네요. 갑시다 바로. 자, 먼저 고기를 보여드릴게요. 고기는 돼지고기 로스입니다. 두께는요 좀 두툼해요. 그리고 기름기도 이렇게 양질 기름이 많이 붙어있는 이런 느낌. 그리고 이거 가격을 지금 보니까 오백십육 엔이네요. 두 개. 세금 포함해서. 싼 건지 비싼 건지는 모르겠네. 자, 자, 그럼 살짝 소금 후추 간을 하겠습니다. 페이퍼 같은 거 있으면은 살짝. 아, 그리고 기왕 두 개 있으니까 그냥 하는 거예요, 여러분. 두 개 다 안 튀길, 아, 두 개 다 안 만들 거예요. 일단 튀기는 것만 다 튀깁시다. 어차피 튀기는 거니까. 그리고 가볍게 소금. 너무 많이 하면 짜니까 살짝만. 그리고 후추도. 이렇게. 그 다음에 자, 김치를 자릅시다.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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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이 김치는 강렬해가지고 여러분, 그쵸? 이 도마, 특히 하얀 도마 같은 데 묻으면은 저 뭐야, 표백을 한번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안 지워져요. 아우, 김치. 근데 제가 이거 예전에 먹었던 기억이 나면서 감사합니다. 음, 하여튼 덕분에. 그리고 이거 혹시 안 드신 분들은 꼭 한번, 그러니까 좋은 공유가 됐으면 좋겠어요. 같이. 이거는 한국과 일본의 저거네. 한일 동맹 요리. <laughs> 일단 먹어볼까? 야, 이거 진짜. 음! 야. 그럼 이거는 제가 먹은 게 왜냐면 그냥 욕심 때문에 먹은 게 아니고 이 간을 봐야 돼요. 이렇게 전달을 해드려야 여러분들이 간 맞출 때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이게 신 건지 어떤 건지는. 이게 약간 신 상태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자를게요. 원래 한국 김치 자르면 안 되지만 자를게요. 어쩔 수 없어. 저거 그냥 먹는 게 아니니까 다 자릅시다. 하나만 남겨놓자. 원래 이렇게 먹어야지 맛있지, 김치는. 음. 야, 이거 진짜 <laughs> 한국 김치. 제 요리 중, 제 영상 중에 한국 김치를 가지고 만든 요리는 이게 처음인 것 같네. 자, 그럼 빵가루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계란. 아, <laughs> 계란 이거는 이따가 계란 풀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계란 하나 더 쓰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야, 빵가루 묻힐 거. 빵가루. 그 다음에 이쪽은 밀가루입니다. 여러분, 박력분. 빵가루. 자, 그러면 뭐 이거 다 아시죠? 이거는 뭐 누구나 다 아는 거니까 굳이 설명이 필요 없죠. 밀가루. 아, 이게 그람이 몇 그람이지? <laughs> 그람을 제가 지금 이거 계량해보니까 백삼십 그램이네요. 약 백삼십 그램. 어, <laughs> 이 역시 빵가루를 묻히면 여러분 되게 커져요. 그죠? 아시죠? 이게 백삼십 그램이니까 이거 꽤 되는 거야. 자, 이렇게 돼지고기는 빵가루 예쁘게 입혀놨습니다. 자, 그럼 저는 언제나처럼 돈부리 요걸로 할게요. 카츠동이니까. 이거 카츠동입니다, 여러분. 카츠동인데 그 <laughs> 김치가 들어가는 카츠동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여러분 제 카츠동 영상 다 보셨나요? 보셨을 거예요 아마. 일반적으로는 양파가 들어가요. 근데 제가 저번에 양파를 조금 넣어서 해봤는데 조금 양파는 뭔가 방해가 되더라고. 그래서 양파를 뺐어요. 아예 그냥 백 퍼센트 김치로만 가지고 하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김치 맛도 더 많이 나고. 그래서 이번에는 카츠동이지만 김치가 들어가서 양파를 뺐다. 뭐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양파를 뭐 굳이 좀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한번 넣어보세요. 음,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여러분들도 여러 시도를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심플하게 갑시다. 김치만 가지고.
김치랑, 자, 그럼 국물 만들어야죠. 국물, <laughs> 국물이 할 것도 없어. 자작하게. 물이 육십, 진간장입니다. 진간장이 약 십 그램, 그리고 맛술도 약 십 그램. 그래도 일본 요리니까, 그죠? 혼다시를 좀만 넣을게요. 가츠오다시 그 풍미를 조금 내고 싶으니까. 이건 여러분 기호에 맞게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되고 조금만 넣을게요. 한 두 꼬집 정도? 음, 두 꼬집 정도 넣을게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요 김치를 넣을게요. 아예 그냥 밑에 깔아야 돼요, 김치를. 왜냐면 이게 김치가 익으면서 맛있거든요, 여러분. 물론 그냥 카츠동에다가 김치 먹는, 먹으면 되잖아요, 솔직히. <laughs> 근데 이거를 같이 섞는 이유는 김치가 밑에 들어가서 살짝 익으면서, 익으면 또 그건 말 안 할게요. 여러분들 더 맛 잘 알잖아. 그런 의미도 있는 거니까 김치를 밑에다가 깔아주세요. 김치가 약 백 그램. 백 그램. 그리고 여러분 김치 국물 있으면은요 좀 넣어주세요. 김치 국물. 김치 국물을 한 큰술면 될 것 같아요. 대충 한 큰술. 너무 많이 넣으면은 막 국물이 흥건해지니까 그 정도로 하고, 여러분 나중에 드실 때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김, 김치 국물을 위에다 뿌려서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요렇게. 자, 요건 이렇게 이제 베이스는 끝났어요. 이제 돈가스만 만들어서 위에 올린 다음에 계란을 풀어가지고 <laughs> 그럼 끝이에요. 오케이. 자, 그럼 이제 튀길게요. 기름. 제 기름을 달궈놨습니다. 음. 그리고 이거 튀김하는 법이나 이런 거는 제 영상에 제가 예전에 많이 튀김 올렸잖아요. 그때그때 제가 포인트나 이런 건 말씀을 많이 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시간 나실 때 꼭 제 영상, 예전 영상 꼭 하나씩 이렇게 봐주세요. <laughs> 봐달라는 거니까. 그래 여러분들 아니까 공부가 되니까요. 왜냐면 제가 그걸 계속 할 때마다 설명을 하면은 그렇잖아요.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막 보시는 분들은 또 똑같은 얘기 계속 듣잖아. 아, 세다 세다. 세, 세. 싫어. 아, <laughs> 또 쪼잘거리다가. 아유, 세다 세. 그리고 이렇게 세다 그러면 불을 꺼주세요. 한번. 중요합니다. 꺼주세요. 그냥 꺼. 꺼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끈 상태예요 지금. 제가 쪼잘거리다가 좀 온도가 많이 올라갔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온도가 어느 정도 떨어졌다 싶으면은 다시 켜주세요. 약불로. 중약불. 색깔로 딱 보면 이제 갈색빛이 이제 진하게 나오죠. 그럼 된 거예요. 온도도 이제 올라갔고, 그러면 이게 색깔이 되게 진해 보이네. 이게 카메라가 색깔이 되게 좀 진하게 나옵니다. 조금 더 흐린데. 자, 와, 오케이. 오, 딱이네. 딱입니다. 자, 이제 계란 풀게요. 계란 두 개. 자, 끓어올랐죠? 그러면 풀어주세요. 오, 많겠다. 어, <laughs> 많겠다, 계란. 오! 넣으시면 안 되는데. 이 정도. 이 계란이 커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작은 계란이면 딱 두 개면 될 거예요. 근데 저는 크니까 조금 남길게요. 좀 남겨야 될 것 같아. 한번 살짝 끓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약불로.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이 위에다가 고명으로 대파 같은 거 조금 송송 썰어서 예, 올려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마침 있네. 일본말로 미츠바라고 해가지고 파드득? 한국말로 파드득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저 이거 있으니까 색깔을 조금 올릴게요. 그리고 꺼주세요. 그리고 뚜껑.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예열로 살짝 놔두는 동안에 밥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돈부리에 밥을 적당량 담아두신 다음에요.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이런 느낌. 그대로 그대로. 안돼 안돼 안돼. 으아 으아. 왜 그래 왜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렇게 완성입니다. 이렇게. 얼른 먹읍시다. 자, 그럼 먹었습니다. 얼른 먹자. 얼른 먹어. 오늘은 이것만 먹을게요. 딱. 뭐 그냥 이 맛만 즐기고 싶으니까. <laughs> 어? 아, 왜 그래. 그러면 안 되지. 올라가. 니들 왜? 자. 오, 김치가 진짜 기대된다. 야, 침샘 돌아. 야, 먹자.
야, 음, 조금만 먹을게 일단. 대박. 이것도 대박이다. 김치가, 야, 전에 만들었을 때보다 훨씬 맛있어요. 역시 김치가 맛있어서 그런가? 아, 역시 양파가 없으니까 훨씬 낫다. 음. 그리고 지금 제가 느끼면서 먹어봤는데요. 역시 김치의 그, 한번 익히니까 그 닌니꾸, 일본말로 마늘, 마늘 향이 확 올라와요. 음, 이거 진짜 여러분들 좋아하겠다. 이거는. 이거는 뭐 두말 할 게 없네. 여러분들 진짜 좋아할 맛이 다 들어있네. 김치 맛하고, 그리고 매콤하고, 음, 어우, 매콤한 게 이 약간 그 왜 카츠가 이게 느끼할 수가 있잖아요. 튀긴 거라. 근데 <laughs> 김치랑 먹으니까 전혀, 그리고 계란이 들어가서 잘 그 중화가 되는 것 같아요. 잘 이렇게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붙여주는 역할. 음. 음, 야, 진짜 맛있어. 고기도 진짜 맛있는 고기예요. 부드럽고, 그리고 비계 부분도 약간 적당히 있고. 음. 보세요. 이렇게 김치도 약간 익어가지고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이거. 야. 이거는 뭐 굳이 설명할 맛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맛이에요. 음, 딱 그 맛. 꼭 한번 해보세요, 진짜로. 진짜 맛있다. 김치하고 밥 먹고, 그리고 계란, 고기. 그리고 밥에 살짝 그 국물이 살짝 스며들면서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레시피대로 하면은 아마 딱 좋은 느낌으로 나올 거예요, 아마. 음. 음. 야. 그리고 마지막에 액센트로 <laughs> 김치를 좀 올려서 먹는. 다시 한번. 야, 이거? 이렇게 해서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마지막에. 그죠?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어, 배불러. 이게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고기라 그런지 되게 배부르네. 그리고 계란. 야, 진짜 배부르다. 아, 역시 김치가 압권입니다. 여러분들 집에 김장김치 다들 있죠? 그리고 음, 묵은지 같은 걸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자, 그럼 후니아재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